게 있는데 이 집합 X는 A의 부분 집합이 된대요. 그 다음에 X의 개수는 부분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개 이상이래요. 그래서 집합 X의 최대인 원소와 최소인 원소의 합을 이렇게 나타내자. 최대 이 부분 집합의 개수 그것 중에서 원소가 최대인 거하고 원소가 최소인 것의 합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면 최대하고 최소를 합하면 4가 되는 거네, 지금. 그치? 근데 최대값하고 그 x의 원소 중에서 x의 원소가 누군가 있는데 최대값하고 최소값, 여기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더했을 때 8이 되는 원소 개수를 찾으라는 소리예요. 그러면 8이 되려면 얘가 어떻게 되면 8이 되냐면 이렇게 되면 8이 됩니다. 8이 되려면 가장 큰 값이 7이 되거나 얘가 1이 되거나 아니면 2가 되거나 6이 되거나 아니면 2가 되거나 6이 되거나 3이 되거나 5가 되거나 이게 얘랑 얘랑 더했을 때 8이 되는 거죠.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어요, 지금. 그래서 1, 7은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고요. 우리가 그 다음에 1과 7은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고 얘네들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는 선택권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2의 5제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32가 되나요? 그쵸? 자, 그 다음에 2하고 6을 얘하고 얘는 반드시 포함이고요. 얘네들은 포함하지 않고요. 하나 이렇게 얘네들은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니까 2의 세제곱 8이 되겠네요. 이런 경우라면요. 이런 경우라면 3과 5는 반드시 포함되고 얘네들은 갖지 말아야 되고 얘는 반드시 선택해도 되고 안 되고 그럼 2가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집합 X의 개수를 찾아라. 이렇게 하면 40하고 40 얘를 더하면 42가 되겠네요.